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십 분 강론 연중 십사 주간 목요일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의 금도 은도 구리돈도 지니지 마라. 여행 보따리도 여벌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어떤 고을이나 마을에 들어가거든 그곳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마땅하면 너희의 평화가 그 집에 내리고 마땅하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의 먼지를 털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주제로 삼는다면 하늘나라의 복음입니다. 하늘, 하늘나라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하고 오늘 복음이 시작했죠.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당신 나라가 도래한다는 희망 안에서 항상 일치되고 하나가 되어 왔어요. 오늘날에도 전 세계 유대인들이 정말 하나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이 희망 때문에 다른 백성들과 섞임이 없는 백성의 친교와 일치가 온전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우리 공동체가 서로 일치하고 또 친교를 이루는 것은 우리의 일치와 사랑이 흘러넘쳐서 세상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하지만 이런 희망을 가지고 사는 데는 공동체가 겪어오는 전통의 삶에서 오는 기쁨도 고통도 슬픔도 함께하는 희망입니다. 기쁨만 있는 희망, 반가움만 있는 희망이 아니라 고통과 슬픔도 하는 희망이지요.
하느님의 나라는 이렇게 신약에서 제자 공동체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드러나는 새생명교회가 이 약속에 대한 희망 때문에 살아갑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할 때에 이렇게 천사들이 얘기하죠. 갈릴래아 사람들아, 왜 하늘을 쳐다보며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 승천하신 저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초기 교회에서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 기도를 늘 했어요. 마라나타, 저의 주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어서 주님. 이렇게 기도했죠. 묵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이 일들을 증언하시는 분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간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그리스도 종교는요, 우리가 가는 종교가 아니라 하느님이 오시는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아들로 태어나셨고 다시 승천해서 올라가셨지만 또 오신다잖아요. 오시는 종교가 그리스도 교회예요. 그러니까 하느님 만나러 어디 가겠다? 뭐 어떤 뭐 영생교다? 또 뭐 유럽에서도 그런 사이비가 많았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어떤 종교 또 묵시록에 나온 그런 것도 숫자적으로 하는데 그것이 아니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참으로 어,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오시는 종교로서의 주님을 맞이해야 됩니다. 오늘날 이 기도가 교회 생활에서 잊혀져 갑니다. 자꾸 어디를 가려고 그래요. 오시는 주님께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기다려야 되는데 자꾸 어디를 가야 돼요. 뽑힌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칠만 몇 명, 또 십사만 몇 명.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희망이 없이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는 게 희망인데 그 희망 없이는 생명도 없고 구세주와 만나는 희망도 없고 영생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님께서 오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나라 가까이 왔다 선포하면서 누구를 위해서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주어라. 나병 환자를 깨우쳐주고 마귀를 쫓아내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시계와 함께 흘러가는 인간과 세상의 시간은요, 하느님 앞에서 마치 한순간으로 멈춥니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 이것은 하느님의 영원성 위에 참으로 순간순간 그 상태 상태로 멈추어 있는 거예요. 인간의 시간처럼 길이의 관계가 아닙니다. 순간의 체험과 상태의 그 은총이에요.
고통의 순간, 앓는 순간, 죽는 순간, 그 순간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순간이라는 것이죠. 병자와 죽은 이는 항상 일어나고 어려움을 이겨낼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전대에 금도 은도 구리도 지니지 말고 여행 보따리도 여벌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건 당연하다. 이것은 뭐냐면 액면 그대로라기보다는 하느님께 의지해야지 이런 그 인간의 어떤 그 준비물에 의지하지 마라. 의지하지 마라. 준비물 당연히 필요하죠. 그러나 준비물만 연연하다 보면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거든 못마땅한 사람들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이죠. 이 평화, 이 평화는요, 이 평화가 내표하는 의미가 문화권마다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요. 그 시대마다 마찬가지예요. 로마 제국 시대에 팍스 로마나의 구호를 외치는데 요즘에 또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외치고 있었어요. 비슷한 외적 질서, 외적 어떤 그 위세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제국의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죠. 얼마나 이 제국이 십구 세기, 이십 세기를 힘들게 했습니까? 오늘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로마 제국의 평화는 바로 제국 지역의 모든 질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 제국이 뻗어나가는 데 있어서 모든 외적 질서를 평화라고 얘기해요. 순순탄탄대로. 이와 같은 의미로서 우리도 매일 삶에서 이러한 평화를 체험합니다. 외적으로 우리가 평화를 추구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여행할 때 그래요. 가능한 여행할 때는 모든 어려움을 적게 만들도록 편안함과 걱정이 없는 것을 준비하죠. 기차 시간 또는 좋은 동반자와 만나는 거, 또 계획된 이런 여행에 차질이 적을수록 편안하고 안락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평화는 뭐냐? 히브리인들이 말하는 평화는 뭐냐? 샬롬인데요. 이 샬롬 평화는요, 그렇게 외적 질서를 크게 염두에 둔 뜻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외적 질서의 평화가 그걸 뛰어넘는 다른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말합니다. 관계야말로 평화예요.
사도들은 선한 뜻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하느님과 좋은 관계를 맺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평화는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너무 일 중심으로 해서 사람을 잃지 마시고, 일도요, 사람 관계를 잘 하다 보면 일은 저절로 되지요. 사람은 바라보지 않고 일만 추구하다 보면 평화가 아니라 불행, 또 절망이, 전쟁이, 분열과 오해와 분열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평화가 다른 이들에 의해서 쪼개지고 모아진다면 그것을 놀라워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들이 전하는 하느님의 평화는 자신들 위에로 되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랬죠. 집에 가서 평화 인사를 해라. 아, 받아들이면은 좋지만 안 받아들이면 바로 너희한테 오는 것이 아니냐, 평화가. 평화 여러분과 함께해서 상대방이 안 받아들이면 그 평화가 나한테 오는 거 손해볼 것이 없어요. 우리들이 전하는 하느님의 평화는요, 자신들 위로 되돌아올 것이기 때문이고, 다시 말해 평화를 전하는 사람들의 인사를 상대가 받아들이지 않다 하더라도 노여워하거나 분노하지 말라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에요. 그들 각자의 하느님과 좋은 뜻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떤 손해를 입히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강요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거라도 강요하면 안 돼요. 만일 선물을 받는 사람이 그 선물을 거부한다면 선물을 준 사람은 더 가난한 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 사랑이 하느님의 것이기 때문에 더 순수하고 하느님의 사랑과 비슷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